믿음이 흔들릴 때 성령은 즉시 개입하십니다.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. 이 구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곧입니다. 곧. 베드로가 물에 빠지자 예수님은 상황을 지켜보지 않았습니다. 교훈부터 주시지 않으셨고 믿음이 회복될까지 기다리지도 않으셨습니다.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. 곧 손을 내미셨다. 이 장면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진리를 보여줍니다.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이미 닿을 수 있는 거리에 계셨다는 사실입니다. 하나님은 믿음을 시험하는 분이 아니라 붙잡으시는 아버지이십니다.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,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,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하죠. 내가 흔들렸으니 하나님이 실망하실 거야. 조금 더 견뎠어야 했는데. 그러나 성경 속 하나님은 믿음이 약해진 사람을 시험대에 올려놓는 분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붙드시는 아버지이십니다. 베드로가 빠져갈 때 예수님은 왜 그러느냐라고 말씀하시기보다 먼저 잡아주셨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. 이것이 은혜입니다. 은혜란 우리가 붙잡기 전에 이미 우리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손입니다. 왜 의심하였느냐는 정죄가 아니라 회복의 질문이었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일 절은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. 예수님은 베드로를 붙잡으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? 이 질문은 정죄로 읽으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정죄로는 항상 떨어뜨리지만 예수님은 항상 세우십니다. 이 질문의 의미는 이것입니다. 너는 조금 전까지 걸을 수 있었다. 내 말은 충분했다. 너 안에는 이미 믿음이 있었다. 그러니 다시 그것을 붙잡아라. 예수님의 질문은 실패 선언이 아니라 믿음 회복의 선언이었습니다. 물 위를 한 걸음이라도 걷은 사람은 실패자가 아닙니다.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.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. 베드로는 실패한 사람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그는 물 위를 실제로 걸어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다른 제자들은 배 안에 남아 있었지만 베드로는 한 걸음 내디뎠습니다. 그리고 그 경험은 그의 믿음을 더 깊은 차원으로 이끌었습니다. 하나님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보다 일어나는 법을 배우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. 믿음의 성장은 넘어지는 데 있지 않고 넘어질 때 누구를 붙잡느냐에 있습니다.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가장 먼저 손을 내미시는 나의 아버지이십니다.